저 금지가 하셨어요? 옆, 오? 엽기오뎅. 다들 어떻게 이렇게 다양하게 하지? 다 삭제해. 다 삭제해. 나 오늘 시작하자마자 좀 빡세네. 딱 그 단어만 하면 되는 게 있고 그거를 포함한 모든 게 안 되는 게 있는데 내가 그냥 그 단어만 해놨거든요. 아쉬운 거지. 오늘 다시 천 개 채워봐야죠. 아, 근데 천 개? 내 머리가 거기까지 안 갈 것 같아. 해당 유입들 위해 팝콘. 뭔 팝콘티비 시절이야. 안 되겠다. 나 오늘 칼 휘두른다. 너 쌍년아 나부터. 해줄 것 같이 해놓고 밀당하는 거면 돼. 응 안 해? 응 안 해? 제발 나 채팅 규칙 열한 개 중에 열 개 어겼어. 진짜 제발. 열한 개 다 안 하셨네요? 칼 휘두른다고? 해달이 빵댕이는 파이브 엑스 라지? 오, 그럼 나 엉덩이 엄청 큰 거네? 성희롱이니까 밴해야 하지 않을까? 응, 절대 안 해. 여기 밴컷 기준 높네요. <laughs> 아니, 이 사람들이 맨날 저보고 밴해달라, 임차해달라 자꾸 그러니까 하기가 싫은 거예요. 그래서 하기 싫어. 영차당하면 명예롭게 죽는 거예요. 빡혀. 응, 빡혀? 응, 빡혀? <laughs> 여봐라. 해달 공주님이, 해달 공주님이, 해달 공주님이 명한다. 내 앞으로 디곰 단장 쪼꼬유를 대령해라. 어허! 쪼꼬유를 대령하라 하지 않았느냐? 힝, 해달 공주님은 쪼꼬유 마시고 싶어. 쪼꼬유 마시고 싶다고요. 쪼꼬유 없으면 해달 공주님 울 거야. 죽어버릴 거야. 해달 공주님에게 쪼꼬유 사주시면 안 돼요? 쪼꼬유가 너무 마시고 싶어요. 이게 무슨 일인가요? 저도 모르겠어요. 일단 저는 아닌데 저도 모르는 어떤 이상한 여성분께서 저런 걸 하셨더라고요. 육수방? 아니라고, 아니라고. 즐겨 이제. 못 즐기겠어. 나 바보다. 나 바보다. 왜요?
힝, 해달 공주님은 참치가 제일로 좋다냥.
왜요?
오빠들과 같이 먹는 참치가 세상에서 제일로 달콤한 꿀처럼 냥냥 달콤하다냥.
<laughs> 아, 아, 이게 나? 이게 나? 나 왜 이렇게 귀엽지? <laughs> 아, 봐도 봐도 적응 안 해.
에휴 씨발.
와와와와와와와와.
에, 에.
아.
뭘 봐, 이 개돼지들아, 개돼지들아, 개돼지들아.